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름들. 자, 좀 늦었습니다. 오랜만에 <laughs> 피로가 너무 쌓여가지고 진짜 많이 잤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늦었는데 빠르게 공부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오늘은 이번주에 경쟁률 대박이 나왔고, 그리고 다음주에 상장하는 가온칩스에 논란이 하나 생겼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이 영상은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5월 9일부터 5월 13일, 그러니까 지난주라고 해야 될까요? 이번주라고 해야 될까요? 이때 상장 주식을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때 IPO 주식을 보도록 하고, 그리고 다음 주에 있을 상장 주식과 IPO 주식, 이렇게 네 가지를 깔끔하게 공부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총정리라는 소리겠죠. 그렇다면 첫 번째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월 9일부터 5월 13일까지 상장 주식이 뭐가 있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소용! 네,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IPO 한 주식 어떤 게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두 개가 있었네요. 가온칩스 그리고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참고로 원스토어와 태림페이퍼는 경쟁률이 매우 극악으로 나와서 지난번에 뉴스를 보니까 100대 1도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의 최악의 경쟁률로 인해서 상장 철회가 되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첫 번째 가온칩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일은 수목이었고 상장일 예정은 다음 주 금요일, 공모가는 14,000원, 기관 경쟁률은 1847대 1로 이 정도면 매우 잘 나왔고, 다만 의무 확약이 엄청나게 높진 않았습니다. 14.7%로 따상을 기대하는 우리에게는 살짝은 아쉬운 지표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어쨌든 이러한 경쟁률이 잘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아마도 다들 청약을 하셨을 것 같은데, 만약에 기분들이 청약을 하셨다면 균등 배정 수량은 0.79가 되었다는 거, 그리고 저길이 드디어 한 개를 받았다는 거 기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 저길이 몇 번 연속인가요? 스펙 제외하고는 전부 다 최소치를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오랜만에 한 개를 받아서 이왕이면은 따상을 해줬으면 좋겠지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조금 뒤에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통비율은 28.65%로 시가총액이 1,600억이니까 상장 당일에는 460억이 풀립니다. 그런데 가온칩스의 한 가지의 문제점이라고 될까요? 뭔가 논란이 생겼다고 합니다. 일단 많은 기분들은 균등 배정만 청약을 하셨기 때문에 이러한 피해를 보지 않으셨겠지만, 그런데 이번 비례 배정에서 조금 문제가 생겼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이야기를 하려면 기분들이 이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공모주 비례 배정에는 바로 5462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균등 배정은 그냥 청약을 하면은 그 배정수에서 뺑뺑이 돌려서 나눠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례 경쟁률은 돈을 많이 내면은 많이 받는 그러한 돈 놓고 돈 먹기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4366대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말인 즉슨 우리가 4366개를 청약을 하면은 한 개를 받는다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청약을 해보셨기 때문에 아마도 청약 단위라는 게 있는 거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0주부터 100주까지는 10주 단위고, 그 다음에 100주부터 500주는 50주 단위, 500주부터 1000주까지는 100주 단위고, 그리고 1000주부터 5000주는 500주 단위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가 방금 봤다시피 비례 경쟁률이 4366이니까 우리는 이 비례 경쟁률을 봤을 때 가온칩스 한 개를 받으려면은 4,500개, 청약 단위가 500개니까 4,500개를 청약해야 한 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방금 말씀드렸죠. 여기에는 5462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뭔가 봤더니 5는 버리고 6은 취한다는 뜻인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은 4452입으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공모주는 5462라는 거, 어쨌든 이게 뭐냐면은 아까 봤던 4366 이 경쟁률에 맞춰서 돈을 넣는 게 아니라 여기서 60%인 2620주만 넣어도 한 주를 받는다는 게 바로 5462인데요. 그런데 뭔가 한 가지 질문점이 생깁니다. 한이길이 근데 좀 이상한데 왜 그렇게 굳이 해야 돼? 아, 그건 바로 청약을 하다 보면은 주식수가 남습니다. 그거는 당연하겠죠. 그런데 그 주식을 그냥 랜덤으로 준다거나 아니면 증권사 맘대로 준다면은 청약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불평불만을 터뜨리겠죠. 아니 그거를 왜 너희 맘대로 하냐, 이런 이야기가 당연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공평하게도 비례를 청약하는 사람들에게 비례 경쟁률에 해당하는 전체 금액을 넣지는 않았지만 근사가까지는 넣은 사람에게 한 주씩 더 챙겨주는 게 바로 5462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소리냐면은 아까 봤다시피 4500주를 넣어야지 한 주를 받을 수 있었는데 정말 안타깝게도 장 막판에 갑자기 경쟁률이 올라가서 저 기릿은 4000개밖에 넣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청약 단위로 보면은 딱 한 틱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아까 봤던 그 남는 주식을 나눠주는 게 5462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이러한 방법을 사용해서 많은 사람들이 5462으로 한 개씩 더 받아갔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당연히 그거를 기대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간 정리를 하자면은 비례 청약을 기분들이 하실 때 5462라는 게 있어서 비례 경쟁률보다 낮은 금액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살짝 아쉽게 넣었다면은 한 주씩 남는 주식수를 조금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네요. 한이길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완벽하게 이해했어. 그런데 주식수는 어쨌든 정해져 있잖아. 그러면은 경쟁률 따라서 다 주고 그 다음에 5462한테도 다 주면은 혹시나 모자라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충분히 해볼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때까지 그런 경우는 별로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대부분은 5462을 진행을 했다는 소리겠죠. 하지만 지금 저 기릿이 말하는 거 보니까 아, 이번에 5462에 뭔가 문제가 생겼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생겼나 봤더니 중간에 있는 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462 적용 시 배정 주식의 부족으로 인해 5462 배정을 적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5462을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에게 주식을 딱 주려고 봤더니 어라? 주식이 모자라다는 소리겠죠. 그렇다고 찍어내서 줄 수는 없으니까 일단 증권사 입장에서는 당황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딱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어차피 뭐 이런 방법에서는 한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일단 첫 번째, 그냥 5462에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 뺑뺑이로, 그러니까 랜덤으로 주면 되잖아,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해볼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면은 5462이 아니라 그냥 6472라든지 아니면은 7482라든지 계산 안 해봤지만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충분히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한 방법 또한 충분히 타당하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매우 최악의 수를 썼다고 볼 수 있는데, 그 방법이 뭔가 하니 바로 최대 청약자, 말 그대로 가장 돈을 많이 넣은 사람들, 그 사람부터 순차적으로 무작위 추천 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결과를 보면은 조금은 아쉽죠. 그래서 여기서 정말 많은 불만이 터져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최대 청약자나 아니면은 우리처럼 그냥 몇 천 주밖에 안 하거나 혹은 최소 청약을 하든 모두가 똑같이 수수료를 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배정 방식에는 조금은 차별이 나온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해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 관련해서 조금은 불만이 많은 상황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때까지는 5462 배정수가 그렇게 부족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부족한 이유가 뭔가 그걸 생각을 해봤더니 아마도 기린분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옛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직장인이고 그 다음에 바쁘다 보니까 5462를 계산하려면 직접 증권사에 들어와가지고 하나둘씩 찾아본 다음에 그거를 또 계산하고 그런 식으로 했어야 됐어요. 말 그대로 바쁜 우리에게는 조금은 가혹한 환경이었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냥 있는 돈 다 넣어 이런 방식을 썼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최근에는 공모주 투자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고, 그리고 플러스 저 기릿은 진행하고 있지 않지만 다른 유튜버분들이 실시간 경쟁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클릭 한 번에 아, 5462를 하려면은 얼마를 넣어야 되는구나 이거를 알 수 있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가면 갈수록 5462를 노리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볼 수 있고, 그 결과 5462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주식보다 남은 주식이 더 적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부족한 거는 당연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신증권의 대처는 조금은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많이 아쉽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5462를 노린 사람들이 갈수록 또 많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그냥 안전하게 투자하려면 5462를 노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가진 돈을 전부 다 넣어야 되는 그러한 환경이 또 펼쳐지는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기분들이 이러한 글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균등 방식 배정 이후 일반 청약자 배정 수량은 일반 청약자의 청약 주식수에 비례하여 안분 배정하고, 그리고 남은 거 있죠. 배정 결과 발생하는 한 주 미만의 단수주는 원칙적으로 5462 등 잔여 주식이 최소화되도록 배정을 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방금 봤다시피 5462으로 남은 주식을 전부 다 뿌리고 난 다음에 당연히 거기서도 조금 더 남았겠죠. 그 주식은 고액 청약자부터 나눠주는 그러한 방식을 사용을 했는데, 하지만 이번에는 5462를 할 만한 주식수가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아예 5462를 건너뛰고 고액 청약자부터 남은 개수를 나눠줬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제부터는 5462를 노리는 것보다는 그냥 가진 돈을 다 넣는 그러한 방식을 조금 더 사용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마스턴 프리미어리츠도 이번에 청약을 진행했습니다. 청약일은 목금이었고, 그리고 상장 예정은 5월 31일 화요일, 그리고 기관 경쟁률 의무확약도 리츠치고 엄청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아마도 좋은 결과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분들이 한 주를 받으려면은 167만원이 필요했다는 거, 이것도 참고할 수 있겠네요. 자, 청약하신 분들 전부 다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다음 주에 상장하는 주식 두 가지 어떻게 팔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에너지 그리고 가온칩스. 자, 대명에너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이랑 삼성증권에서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상장은 다음 주 월요일 당장 이틀 뒤입니다. 공모가는 15,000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254대 1이라서 우리는 전부 다 패스를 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대명에너지 기름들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가온칩스를 어떻게 팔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관 경쟁률이 매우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반면 의무 확약은 조금은 아쉬운 편이고, 그리고 유통금액도 460억으로 그렇게 적다고는 하기 어렵기 때문에 상장 당일날 따상 확률은 그렇게 높지 않고, 만약에 간다고 하더라도 정말 살짝 한번 터치하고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일단 따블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매도할까요? 당연히 우리가 고점을 맞출 수 없는데, 그런데 이때까지 정말 많은 데이터를 봤을 때 10개 중에 8, 9개 정도는 상장 초반 5분 안에 거의 대부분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빠르게 매도하는 전략을 저 기릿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린분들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온칩스에 청약하신 분들 전부 다 최고가에 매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5월 16일부터 5월 20일 다음 주에 IPO 하는 기업 한 가지가 있네요. 하나금융 스팩 22호 빠르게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금융투자에서 진행을 하는 스팩입니다. 당연하겠죠. 자, 최대 주주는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임원 경력도 이렇게 있다는 거 기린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금융 스팩의 지금 현재 역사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일은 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상장일은 아직까지 미정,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 기준 2만원이 필요하고요. 그런데 수수료는 2,000원이 있어서 조금 아쉽기 때문에 기린분들이 만약에 청약을 진행하신다면 가능한 큰 돈을 넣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은 정답은 없겠지만 1,000만원 단위 이상, 그 정도부터 정말 안전하게 손익분기점을 넘어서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나금융스팩 22호에 청약하신 분들 전부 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달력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다음 달에 쉬는 날이 많네요. 지방선거 그리고 현충일날 쉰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주에는 대명에너지가 상장하고 하나금융스팩이 청약을 진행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온칩스 금요일날 상장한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청담 글로벌, 다다음 주에는 비플라이소프트, 다다다음 주에는 범한퓨얼셀이 청약을 한다는 거 전부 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셨는데 야, 공모주 진짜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오른쪽 위 그 다음에 아래 댓글에다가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꼭 한번 보시면은 깔끔하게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매주 매주 기름들이 공짜로 치킨을 먹을 때까지 계속 계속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번 주에는 가온칩스가 우리에게 치킨을 줄 수 있을까요? 일단 저 기릿은 치킨 반마리는 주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